일본이 이천오 년에 초고령사회에 진입을 했고 올해가 이제 한 삼십 퍼센트 돌파했고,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 인구에서 고령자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돌파해서 딱 이십 년이 차이가 납니다. 요즘에 일본 분들은 칠십오 세 전까지는 거의 노인이라고 부르질 않아요. 적어도 칠십오 세 이후 후기 고령자에 전 진입하고 나서도 거의 뭐 한 칠십팔 세, 팔십 세 돼야지 이제 진짜 노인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당연히 이제 고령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수요도 증가했겠지만 그 업체들끼리의 경쟁도 당연히 늘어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로봇의 성능이 벌써 우수한지는 정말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일본에서는 데이서비스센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데이케어 센터라고 불리는데, 원래 이제 요거는 정식 그 관련 노인복지학계나 업계에서는 이제 주야간 보호센터였거든요. 원래는 이제 주야간 보호센터에 가면은 이제 건강 관리도 하고 사람들 운동도 좀 시켜주고 아니면 고령자분들끼리 좀 담소하게 얘기를 하면서 낮 시간을 보내고 뭐 이런 컨셉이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데이케어 서비스 센터에 민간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진입한 게 초고령 사회에 들어간 이천 년 초반 이후라서 한 이십 년 정도, 이십오 년 지나면서 그 시설이 이만 개에서 최근 한 일, 이 년 전에는 한 사만 사천 개로 두 배 이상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고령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수요도 증가했겠지만 그 업체들끼리의 경쟁도 당연히 늘어나기 때문에 데이서비스 센터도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는 이제 라스베가스형이라는 이제 뭐 브랜드명도 있는데, 주로 고령자분들, 이제 남자 고령자분들, 노인들이 많이 가신다고 해요. 가서 뭐 오락을 하는 거 있죠. 뭐 마작이라든지 뭐 고스톱이라든지 장기 바둑이라든지 이런 오락을 하는 데이서비스센터. 그러고 또는 이제 테마형 이제 데이서비스 센터는 뭐냐면 주로 이거는 여성 노인분들이 많이 가신다고 그래요. 가셔갖고 카페형으로 돼 있다든지 아니면 맛집형으로 돼 있다든지 해서 주로 식사나 차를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컨셉. 또는 이제 그 다음으로 가장 최근에 등장한 게 이제 건강 수명이라고 그러거든요, 일본에서는. 그래서 제가 아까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에 일본 분들은 칠십오 세 전까지는 거의 노인이라고 부르질 않아요. 적어도 칠십오 세 이후 후기 고령자에 전 진입하고 나서도 거의 뭐 한 칠십팔 세, 팔십 세 돼야지 이제 진짜 노인에 들어가는데, 이분들 정도도 건강 수명이 높아져 갖고 당연히 한 칠십오 세에서 구십 세 되는 분들도 건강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런 분들이 데이서비스 센터에 가서 운동을 막 하면서 시간을 보내거든요. 일본에서는 이제 이런 컨셉의 데이서비스 센터를 건강증진형이라고 하는데, 최근 가장 숫자도 많이 늘고 고령자들 사이에 인기를 끌고 있는 게 이 건강증진형 데이서비스 센터라고 합니다.
관련 업계에 있는 분들하고 일본의 건강증진형 데이서비스센터 중에서 가장 최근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곳을 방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폴라리스라는 회사에서 운영하는 건데 하네다 히키나카라는 그 지역명이죠. 거기 방문을 했었는데 이곳은 주식회사 폴라리스가 지금 전국적으로 한 급성장을 하면서 백오 곳 이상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시범 점포로 규모가 가장 큰 곳이었어요. 약 사백 제곱미터 정도 해당하는 엄청 큰 시설이었는데 직원의 안내를 받아서 이 층 시설에 직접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첫 번째 들어가 보니까 거의 뭐 길이가 한 오십 미터 이상이 돼 보여요. 그래서 벽면을 따라서 소위 우리가 이제 흔히 헬스센터에서 볼 수 있는 러닝머신 있죠. 러닝머신이 벽면을 따라서 한 십여 개 이상이 쫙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러닝머신이 일반 우리 젊은 분들이나 아니면 중장년층들이 그 몸 가꾸기를 위한 헬스센터의 러닝머신하고는 재질이 조금 다르고요. 예를 들어서 뭐 넘어지거나 부딪혀도 크게 몸이 다치지 않게 좀 부드러운 소재의 플라스틱 중심으로 했다든지 그런 게 좀 차이가 났고요. 그래서 쭉 시설을 한 대를 들어가 봤더니 한 두세 분 정도는 그 러닝머신에 올라가셔갖고 그 안전장치로 그 어깨에다가 줄을 천장에서 내려져 있는 줄을 어깨에 걸고 이렇게 걷다가 넘어져도 다치지 않게 그런 시설을 한 다음에 러닝머신을 하고 있고, 또 가운데 공간에서는 그 고령자 한 십여 분이 막 이렇게 이제 도수 건강 체조를 하고 있더라고요. 갑자기 운동하면 아무래도 고령자분들은 좀 이제 몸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 몸풀기 동작을 그 요양보호사 분들이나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충분히 사전 운동을 좀 시킨 다음에 러닝머신을 하는 그런 이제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일본은 뭐 저출산이 이제 심각해진 게 벌써 이삼십 년 됐고, 인구 감소도 이제 작년까지 십육 년 연속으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거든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젊은 인력들이 부족하니까 좀 이 노인 돌봄이나 간병 업무는 굉장히 좀 험하고 정신 멘탈도 힘든 업무거든요. 그래서 젊은 인력들이 부족해서 가장 힘든 게 이제 젊은 인력 구하기가 어려운데요. 월 한 삼십에서 오십만 엔 정도 이용할 수 있는 그 유료 노인홈 모리노 이야, 이야시 하우스라는 곳을 방문을 해봤어요. 근데 이곳에서 전혀 예측하지 못하게 그 로봇이 직접 활용되고 있는 걸 보고 아주 저희와 이, 이용자들이 깜짝 놀랐는데, 모리노 이야시 하우스는 총 오 층짜리 건물이었는데요. 이 층에서 오 층까지가 이제 고령자들의 입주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직원의 이제 안내를 받아서 그 오 층에 올라가자 고령자 한 칠, 팔 분들이 그 이제 공간, 공용 공간인데 리빙룸이라고 일본에서는 시설로 얘기하던데 라운지 같은데 모여셔갖고 담소도 하시고 이렇게 텔레비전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설에 근무하는 이제 가이고 복지사, 일본에서는 가이고 복지사고 우리는 이제 요양보호사인데, 저보고 어, 그 책상 위에 있는 로봇을 가리키면서 말을 걸어보라고 직접 그 직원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갑자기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그 로봇 보고 물어봤어요. 그 로봇 이름이 파파짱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파파짱 お元気ですか? 그러니까 그랬더니 그 로봇이 바로 저를 보고 今日は体の調子がいいですよ 딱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우리 시설을 함께 방문했던 한 열 분의 사람들이 어머, 이 로봇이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고 외국 사람이 와서 말을 거는데도 바로 반응을 하지 해서 정말 신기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요양보호사가 이제 로봇에게 다시 한번 이제 저희들한테 설명을, 이 로봇이 굉장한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실현을 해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서 로봇한테 우리 앞에 있는 이 손님 방문자들한테 체조, 건강 체조를 한번 시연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로봇이 갑자기 우리 흔히 얘기하는 건강체조 있죠? 도수체조, 국민 건강체조 같은 거를 한 삼 분에 걸쳐서 준비 단계부터 순서대로 하는데, 어이, 저는 이건 뭐 너무 순서도 좋은데다가 크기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뭐 목부터 팔목, 허리, 관절, 무릎까지 정말 삼백육십 도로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해갖고 사실은 관절 동작까지 해서 그대로 따라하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직원 설명이 그 조금 전에 이렇게 앞에 앉아서 지금 담소를 하고 계시는 고령자분들을 살짝 이렇게 가리키면서 이 로봇이 매일 아침 체조 시간이 시작되면 저분들 앞에서 건강 체조를 가르쳐줘요. 그러면은 노인분들이 재밌게 따라합니다 라고 이렇게 직접 얘기하는 걸 들을 수 있었어요. 제가 여기 시설을 방문하기 전에는 각종 요양시설에 로봇이 실용화됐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 정도로 로봇의 성능이 벌써 우수한지는 정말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그 시설을 보고 나서 그 간병 전문가들이나 그 학계 전문가분들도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특히 그 고령자 주택이라든지 고령자 돌봄 시설에는 로봇이 많이 등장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설을 보고 나서 귀국하기 전에 어, 로봇 관련한 이런 조금 더 세심한 정보를 볼 수 있을까 해서 도쿄의 최고 큰 서점들을 몇 권은 또 살펴봤어요. 그곳에서 아주 좋은 책을 발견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살짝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일본의 미래 예측이라는 제목으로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일본의 미래 예측을 한 책인데, 여기가 딱 사월 달에 바로 나온 책인데, 요 보시는 것처럼 첫 페이지에 이렇게 로봇이 자세히 있어요. 그래갖고 이 책의 핵심 내용은 보니까 오는 이천오십 년까지는 일본에서는 일 가구 일 로봇 시대, 휴머노이드 로봇이 각 가정에 배치돼서 특히 노인 돌봄이라든지 치료라든지 이런 거를 각 가정에서 서비스할 수 있다라는 게 돼 있고요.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아마 우리나라의 정부나 대학에서 좀 참고가 될 만한데, 지금 이 프로젝트를 일본 정부하고 와세다 대학이 에어렉이라고 공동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벌써 이제 연구 업무 착수한 지는 몇 년이 됐는데 이 정부하고 대학에서 공동 프로그램으로 해갖고 오는 이천오십 년까지는 노인 돌봄하고 질병 진료, 치료 업무까지를 그 각 가정에 배치된 휴머노이드 로봇이 직접 서비스할 수 있게 한다라는 게 큰 그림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정확하게 일본의 뭐 산업화 과정에서도 일본보다 처음에는 한 뭐 육칠십 년 늦어졌다가 최근에 이삼십 년까지 따라왔다가 한 오 년, 십 년 전부터는 아이티라든지 뭐 이 디지털이라든지 이 분야에서는 오히려 반도체 이런 데서는 우리가 지금 뭐 앞서고 있는 이제 분야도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특히 이제 이 초고령 사회 이 부분에서는 정확하게 이십 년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일본이 이천오 년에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고 올해가 이제 한 삼십 퍼센트 돌파했고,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 인구에서 고령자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돌파해서 딱 이십 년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 지나온 일본의 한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최근 이천이십에서 한 이십오 년 사이를 보면 특히 이 실버 산업에서 일본의 어떤 시장이 생겨났고 어떤 새로운 업체들이 출현했고 그 업체 중에서 어떤 업체들이 대기업으로 성장을 해갖고 상장회사까지 성장했는지를 아주 좋은 케이스가 되고 있다고 보거든요. 물론 일본의 시장하고 우리나라의 시장 또는 어떤 업계가 똑같이 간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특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약간의 변화는 있겠지만 큰 이 인구 구조의 변화 또는 실버 시장의 변화에 있어서는 커다란 트렌드에서는 일본을 따라가기 때문에 최근 한 이십오 년 사이에 특히 일본의 실버 산업에서의 변화 과정을 잘 주의해서 워치해 보면 우리나라 그런 관련 지금 기업이나 새로 또 도전하려는 벤처 기업들한테 좋은 사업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이 최근에 좀 장기 저성장 국면에 들어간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걱정하고 우려하시는 분도 많은데, 특히 이 실버 시장만큼은 우리나라의 그 저성장하고는 조금 다른 차원에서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이 미래 시장에 관심을 갖고 빨리 도전하고 잘 비즈니스 찬스를 포착한 그런 새로운 기업들은 새로운 대기업으로 출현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인환이었습니다.